안녕하세요, 강현우입니다. 오랜만에 찾아왔는데요. 오늘은 제가 만든 아쿠아를 한번 보여드릴, 아쿠아 누구냐고요? 스프런키 알죠? 스푼이 제가 오늘, 오늘 났는데 제가 이거 신, 신, 신규로 나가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일단 요거 아이템 정리하고 바로 보여드릴게요. 일단 요거 다 정리해주고, 하나, 둘, 셋. 이렇게 한번 만들어봤는데 이건 뭐죠? 이거, 이건 풀어주고 이렇게 만들어봤습니다. 아직 깜짝깜짝 살아났는데요. 마인크래프트에서는 안 되는데 힘들었습니다. 종류가 왜 이리 많아? 요거, 요게 뭔지 궁금할 텐데, 요거? 이거는 좋은 거, 걸 보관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눈을 이렇게 슉 하고, 하고 이 아쿠아는 그냥 여기 어, 요건 뭐, 이거 얼음, 여기도 얼음, 얼음, 얼음. 여기 빨대, 이 눈, 입, 그리고 여기 뒷면도 있습니다. 뒷면도 같았죠? 이렇게 내가 저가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한 시간은 안 걸려서 다행인데, 제가 나중에 여기 하늘에 보면 이거 뭐, 이거는 밀도 써는 만들다가 말았더군요. 그래서 다, 다음에 한번 밀도 썸을 다 만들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